안녕하세요. EPOS 젠하이저 GSP302 게이밍 헤드셋 마이크 테스트 영상입니다. GSP302 헤드셋은 USB가 아닌 3.5mm 커넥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소리와 마이크 신호를 분리한 3극 커넥터 2개로 되어 있고 3극에서 4극 젠더로 변환할 수 있는 젠더가 포함되어 있어서 스마트폰이나 콘솔 게임기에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유선 헤드셋은 케이블 중간에 리모컨이 있어서 굉장히 걸리적거리고 불편할 때가 있는데 GSP302는 볼륨 조절을 오른쪽 이어컵에 장착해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젠하이저라는 이름답게 전체적인 밸런스가 좋은 편이라 음악을 감상하기에도 좋은 헤드셋이었습니다. 일반적인 게이밍 헤드셋에서 많이 사용하는 V자형의 소리나 중저역대를 많이 강조한 제품과는 확실하게 다른 소리를 들려주었습니다. 사람의 목소리가 전달되는 500Hz에서 2500Hz 대역의 소리가 강조된 듯한 느낌이었습니다. 그래서 게임을 할 때 팀원의 대화가 좀 더 확실하게 전달이 잘 되었습니다. 오버워치와 같은 팀원들 간의 소통이 중요한 게임에서는 확실하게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었습니다. GSP302는 게이밍 헤드셋이지만 화상회의나 온라인 수업에서도 좋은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헤드셋의 마이크는 플립 방식으로 위아래로 올리고 내리면서 조절할 수 있으며 마이크를 위로 올리거나 내릴 때 자동으로 마이크 전원이 on off가 됩니다. 마이크는 노이즈 cancelling이 적용되어서 사용자의 발음을 조금 더 또렷하게 전달할 수 있습니다. 마이크 테스트 중입니다. 하나 둘 셋, 둘 둘 셋. EPOS 젠하이저 GSP302 게이밍 헤드셋 마이크 테스트 영상입니다. 하나 둘 셋, 둘 둘 셋. 이상 GSP302 헤드셋의 마이크 테스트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